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연일 김호중 아티스트의 팬덤인 아리스님들의 온정의 손길이 기염을 토하고 있죠. 이 추운 날에 이 엄동설한을 녹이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보고 싶네요. 기록을 갱신이나 하듯이, 경쟁하듯이 말입니다. 드디어 1만 1천 명이 훨씬 넘는 기부자들이 동참함으로써 4억 3천만 원이 훌쩍 넘는 크리스마스 온정의 사랑의 열매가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렸다는 것이죠. 꼭 누가 알아달라고 이런 기부에 동참한 것은 아니지만 현재의 시국에서 하늘을 보나 땅을 보나 그 동서남북 어디를 보아도 우리에게 그럴듯한 희망과 사랑, 배려와 꿈을 나타내는 지표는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그런데 그저 지금 난무하고 있는 것은 저급하고 헐뜯는 기사와 소망 없는 소식들이 그저 찾아오고 있는 이런 와중 속에서 더욱 뜻깊은 온정의 손길, 따뜻함이 넘치는 희망과 사랑을 품은 사랑의 열매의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에 다시 한번 우리 아리스님들의 귀하고 아름다운 손길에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것은 정말로 지금 이 시대에서는 누가 보아도 정말 감동이 넘치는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제가 눈을 씻고 보아도 어느 언론사나 어느 매체에서 이것을 보도하는 것은 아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이것은 언젠가 사회의 큰 자양분, 밑거름, 걸음이 되어서 우리 사회가 웃음이 꽃피고 희망이 꽃피고 사랑이 꽃피는 귀한 자양분이 되어 돌아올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 또한 모든 것이 김호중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왔다는 그 근간이 있기에 이 모든 것이 언젠가는 보답으로 돌아올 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지금 연말연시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하여 한국의 공연계, 즉 클래식을 대표하는 장르라고 할 수 있는, 즉 대형 공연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오페라 공연에서 잡음이 들리고 있지요. 그 유명한 오페라 투란도트 공연이 좌석 배열의 문제라든가, 좌석수를 그렇게 조정했다든가, 연출자와의 갈등, 네, 이러한 것으로 인하여서 잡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지휘자가 플라시도 도밍고와 호세 쿠라, 이 아주 세계적인 테너들입니다. 그런데도 지휘도 하시는 세계적인 지휘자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두 분이 지휘를 맡았고 출연자들도 세계 정상급 성악가들로 이렇게 출연자들이 결정되어서 지금 공연이 이미 한 차례 이루어졌죠. 특히 투란도트 공주 역에는 소프라노 아스믹 그리고리안, 네, 아주 세계적인 성악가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깔라프 테너 역, 남자 역 주인공 역에는 유시프 에이바조, <laughs> 유시프 에이바조 이런 분이 지금 등장했어요. 정말로 세계적인 성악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출연진입니다. 그 역시 제작비 또한 200억 가까이 들었다고 지금 언론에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마도 이 제작진에서는 이 한 좌석수를 한 6,000석 정도 좀 넘는 6,800인가 6,000석 좀 넘는 그런 좌석수를 이렇게 구성을 해서 티켓팅을 했는데 아마도 그 티켓팅이 그렇게 100% 잘 되지는 않았나 봐요. 물론 예상했던 그 이상의 티켓팅이 되었겠지요. 그래서 그런데 지금 이 사태가 무슨 뭐 비상계엄이다, 뭐 정치적으로 이 사회가 혼란하다 보니까 뭐 그런 뜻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랄까 좌석이 이렇게 좀 꽉 차지 않으니까 좌석을 이렇게 좀 줄였나 봐요. 뭐 많이 좀 줄였어요. 6,800석에서 4,000석으로 좌석수를 줄인 것입니다. 그것을 조정하다 보니까 많은 좌석을 이렇게 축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좌석 배열이 엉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람석에서 그 공연장을 보는 그것이 너무 불편했다, 뭐 이런 것도 들리면서 환불 조치를 해달라면서 공연이 이미 시작 시간이 지났는데도 바깥에서는 그 입장을 못 시키고 있는 그러한 사태들이 벌어졌다. 그러면서 이 연출자와 이 제작진들 간의 뭐 뭐랄까 갈등 뭐 이런 것이 발생돼서 좀 잡음의 소리가 들렸어요. 어쨌든 이렇게 멋지고 정말 고퀄리티의 오페라가 대형 공연이 이렇게 열렸는데 이것이 조금 잡음이 있었어요. 그러나 정말로 한국에서는 이러한 것이 클래식계의 오페라계에는 길이길이 또 남는 공연이잖아요. 아마 30일까지 한 열흘간에 걸쳐서 공연을 한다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좌석을 그렇게 메우지 못하는 그런 소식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이런 것을 보면서 클래식계가 넘어야 할 산이 정말로 한국에 있는 그 성악가들로 채울 수 없는 이러한 공연이지 않습니까? 네, 외국 가수들로 채워서 고퀄리티의 공연을 하는데 한국 성악가들도 정말로 훌륭한 가수들이 많은데 이것을 못 채우고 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호중 아티스트가 지금 남이 가보지 못하는 이러한 길을 걷고 있지 않았다면은 이런 공연의 캐스팅이 이제 나중에라도 된다면 얼마나 우리가 바라는 소망하는 그러한 공연이겠는가. 이것에서 지금 트란도트는 여자의 주인공의 이름이지만 깔라프라는 이 트란도트 이 공연에서 나오는 이 왕자의 배역, 트란도트는 공주잖아요. 근데 이 깔라프의 이 역할을 김호중 가수가 맡았다면 아마 좌석 걱정은 안 해도 <laughs> 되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김호중 가수가 지금 있는 그곳에 가기 이전에 바로 직전까지만 김호중 가수는 무슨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이것만 생각해도 굳이 6,000석이 모자라서 뭐랄까, 아이고야, 그렇죠. 예. 어쨌든 그러한 상황인데 우리 김호중 가수는 혼자서 그 많은 공연을 전 좌석을 메우면서 공연을 했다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네, 그 유명한 프리마 돈나와 김호중 가수와의 공연이 무산됐을 때 마지막 날은 무산됐고 첫째 날은 겨우겨우 한번 하고 그것이 무산됐다라는 그러한 소식은 너무나도 이 한국 사회가 정말 이 클래식계와 문화계를 얼마나 무지한 눈으로 보았는가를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의 그 대형 오페라 공연을 보면서 김호중 가수의 빈자리가 너무나도 저는 눈에 밟히고 있습니다. 네, 하루빨리 원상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보편적으로 형사재판, 즉 1심 선고 후에 항소심 절차는 어떤 그 추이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무죄를 주장하는 이 항소심인가, 또 검사와 피고, 원고와 피고의 그 다툼이 많은가 없는가 이것에 따라서 항소심의 재판 기간은 얼마인지가 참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는데, 지금 김호중 아티스트의 경우에는 원고와 피고의 다툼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항소심이 진행되고 있을 것입니다. 네, 아직까지 재판부가 지정이 안 돼 있고 사건 번호도 아직 나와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툼이 없는 이러한 상황에서 또 사정이 이렇게 변경이 됐다라는 1심 재판에서 있었던 그 사정이 변경된 특별한 사안이 없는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단지 감형 이유, 즉 양형 부당 이유와 집행유예를 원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의 항소심이기 때문에 2심 합의부 재판 진행은 한 번의 공판 기일과 선고 기일이 잡힐 것이다. 한 번의 공판 기일에서 선고 기일이 잡히기 때문에 그렇게 2심 항소심의 그 기간은 길어지지 않을 것이다. 물론 뭐 그 첫 번째 공판 기일을 잡는 것은 아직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은 이 공판 기일이 잡혀진다면 이것 또한 법률적으로 그 날짜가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으니까 이것이 정해지면 선고 기일 역시 주로 4주, 한 달 정도 걸려서 잡히니까 그렇게 길게는 안 가는데, 2심 재판에서도 사법방해가 어떻느니 사회적 공분이 어떻다는 등 이런 잣대 속에서만 집어넣고 재판이 진행되지 않는다면 감형 이유도 충분히 있고 집행유예의 상황도 충분히 있기에 기대해 볼 만한 것이죠. 이미 여러 차례 집행유예의 조건에는 이미 김호중 가수는 100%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법률 전문가뿐만 아니라 저 또한 충분히 감형 이유와 양형 기준에 따라서 충분하다고 보기 때문에 뭐 사법방해가 어쩌느니 국민적 공분이 어쩌느니 무슨 또 뭐 반성을 아직 못하고 있는 등 뭐 이런 어떤 그 법률적인 그런 잣대가 아닌 판사님들의 이 사회의 여론의 추이에만 기울여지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Kansas harmo는 그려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얼마 남지 않은 이 즈음에 우리 아리스님들의 정말로 온기 넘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의 마음도 주위도 우리 사회도 따뜻해져가는 느낌을 전해봅니다. 이러한 영향은 절대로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언젠가는 이것이 밑거름이 되어 따뜻하고 희망찬 미래로 다가올 줄로 생각됩니다. Kansas harmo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